호고 내성적 성격 이제는 팍팍 바꿔. 자신감 하나로 세상을 매료하러 나아가. 말수가 적더라도 내 속엔 빛이 반짝. 이젠 보여줄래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확. Verse 1. 처음엔 나도 낯설었지. 사람들이 많아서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했었지. 그렇잖아. 그러나 세상은 바깥에 있고 나도 알잖아. 내 안에 숨은 가능성 이제는 펼쳐볼게. 어차피 믿음 가져. 자, 내 안에 빛을 봤어. 내성적인 성격에도 강한 자신감을 담아. 겁내지 말고 첫 발을 내딛어봐. 세상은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. 인정받을 시간. 호고 내성적 성격 이제는 팍팍 바꿔. 자신감 하나로 세상을 매료하러 나아가. 말수가 적더라도 내 속엔 빛이 반짝. 이젠 보여줄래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확. Verse 2. 남들이 뭐라든 내 의견을 말해봐. 생각을 숨기지 말고 내 목소리 크게 외쳐봐. 자기 자신을 믿고 두려움은 다 날려버려. 사람들은 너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어. 알아. 내성적인 성격 이제는 챌린지. 나를 넘어서는 여정이야. 큰 그림을 그릴 용기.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어. 우리는 모두 성장할 수 있잖아. 너와 나 함께해. 호고 내성적 성격 이제는 팍팍 바꿔. 자신감 하나로 세상을 매료하러 나아가. 말수가 적더라도 내 속엔 빛이 반짝. 이젠 보여줄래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확. Read. 변화는 두려울 수도 있지만 한 발짝 나아가면 세상이 넓게 펼쳐질 거야. 오늘부터 나를 바꾸는 노래를 반복하며 내성적 성격 이제는 과감히 탈피해볼래. 호고 내성적 성격 이제는 팍팍 바꿔. 자신감 하나로 세상을 매료하러 나아가. 말수가 적더라도 내 속엔 빛이 반짝. 이젠 보여줄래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확. Oh, true. 이제는 보여줄 때가 왔어. 자신감 넘치는 나의 모습 이 랩으로 만들어가. 내성적 성격 이제는 팍팍 바꿔. 함께 노래하며 우리 모두 달려보자. 화이팅.